오늘은 성지 고난주일 삼월 이십사일 주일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복음서는 마르코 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한 주의 사제의 묵상과 기도입니다. 이번 주간은 김윤호 니콜라 교우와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구십오 편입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감사 노래 부르며 그 앞에 나아가자. 노랫가락에 맞추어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깊고 깊은 땅속도 그분 수중에, 높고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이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어서와 허리 굽혀 경배드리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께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삼십일 편. 나는 원수들의 모욕거리, 이웃들의 혐오거리, 벗들의 구역질감이 되었으니 거리에서 만나는 이마다 피해갑니다. 사람들의 비방소리 들려오며 협박은 사방에서 미쳐옵니다. 그들은 나를 노려 무리짓고 이 목숨 없애려고 음모합니다. 주여, 나는 당신만을 믿습니다. 당신만이 내 하느님이시라 고백하며 나의 앞날을 당신의 손에 맡기오니 악을 쓰는 원수들의 손에서 이 몸을 건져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마르코 복음 십오 장 말씀.
빌라도는 다시 군중에게 그러면 너희가 유다인의 왕이라고 부르는 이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하고 물었다. 그러자 군중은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소리질렀다. 빌라도가 도대체 이 사람의 잘못이 무엇이냐 하고 물었으나 사람들은 더 악을 써가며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외쳤다. 그래서 빌라도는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바랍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채찍질하게 한 다음 십자가형에 처하라고 내어주었다.
복음서 독서 후 성가는 참회 송가입니다.
하늘 천국 무리의 지배자이신 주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모든 의로운 자손들의 하나님, 당신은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광대한 창조물로 채우셨도다.
당신 앞에 세상 만물이 떨고 놀라며 당신의 힘을 두려워하나이다. 그러나 당신의 자비로운 언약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어 인간의 이해가 미치지 못하나이다.
주여, 당신은 참으로 동정이 많으시며 오래 참으시고 자비가 크십니다. 당신은 손을 걷어서 우리의 죄를 벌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여, 당신의 자비가 크심으로 죄인들에게 용서를 약속하셨으며 그들이 지은 죄를 뉘우치고 구원받게 하셨나이다. 주여, 지금 나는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의 선하심을 얻고 호소하나이다.
주여, 지금 나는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의 선하심을 얻고 호소하나이다. 주여, 그러므로 당신께 이 기도를 바치오니 주여, 용서하소서. 나를 용서하소서.
나의 죄가로 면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땅끝까지 정죄하지 마소서. 주님은 뉘우치는 자들의 하느님이시니 당신의 자비하심을 내게 보여주시리이다.
나는 비록 쓸모없사오나 당신의 크신 자비로 구원하소서. 내 일생 끊임없이 주님을 찬양하리.
하늘의 모든 권세가 당신을 찬미하여 노래하며 영광은 세세 영원히 당신의 것이옵니다. 아멘.
한주희 사제의 묵상과 기도. 성지 고난주일이면 성지 축복 예식과 수난복음을 들으며 예수님의 수난 여정에 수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고 있음을 발견합니다. 선악의 판단을 넘어 그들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에게 맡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지요. 그중 빌라도는 예수님의 처형에 있어 가장 큰 역할을 한 사람인데 아마도 굉장히 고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런저런 질문을 하고 변명의 기회까지 주지만 예수님은 침묵하실 뿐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행동은 빌라도를 더욱 곤란하게 했고 결국 그는 자신의 판단을 군중에게 미룹니다. 사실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어떤 피해도 자신에게 끼치지 않았고 어떤 죄도 없음을 알았지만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그렇게 판단했고 행동합니다. 우리들도 일상을 살아가며 수많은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고 행동하는지 예수님의 수난 여정에 동참하는 수많은 사람들 중 오늘 여러분은 어떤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지 묵상해 봅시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 저희에게 맡기신 수많은 역할들에 감사하나이다. 비오니 저희에게 바르고 올바른 판단력을 주시어 우리가 어떤 역할을 수행할 때 언제나 주님의 사랑과 평화가 피어나도록 인도하소서. 또한 나와 우리만을 위하는 이기심으로 인해 희생되고 있는 다른 이들이 없는지 돌아보게 하시어 이 땅에 주님의 정의가 나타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하기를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기도입니다. 기도합시다. 영원하신 하느님, 지극한 사랑으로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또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인간의 본성을 취하신 성자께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시고 마침내 영광스러운 부활에 참여하게 하소서. 주교 선출을 위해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나이다. 비오니 주님의 교회를 돌아보시고 서울교구의 주교를 선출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인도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돌보며 진리를 선포하고 교회 일치를 위하여 헌신할 충실한 목자를 얻게 하소서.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원이신 하나님, 비오니 주님의 몸된 교회의 교구장 주교를 선출하는 임시교구회에 참석하는 대의원들과 함께 하소서. 모든 일에 우선하여 주님의 영광과 뜻을 찾도록 인도하시고 바른 결실을 얻게 하시며 의를 추구하는 용기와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내 즐거움을 주님에게서 찾아라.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리라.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 순전함과 간절함으로 함께 드리는 이 기도를 들어주시리라 믿기에 예상되는 여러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굳건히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 교회 건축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오직 우리의 기쁨과 소망을 주님에게서 찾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려 깊고 순수한 주님 나라의 백성, 우리 신자들의 믿음과 신뢰를 모아 앞으로도 더욱 마음을 모으게 하시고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두렵고 걱정되는 마음과 더불어 새로운 성당의 비전과 희망을 함께 보게 됩니다. 모든 과정과 결과 안에 지금처럼 항상 함께해 주시어 귀한 결실을 얻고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을 주님께 찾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김윤호 니콜라 교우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가정을 창조하신 하느님, 하나님께서는 김윤호 니콜라 교우와 김카타리나 교우에게 귀한 자녀 요셉, 마가렛, 그레이스를 주시어 창조를 이어나가게 하시나이다. 부모된 니콜라 카타리나 교우가 자녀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양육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소서. 학업과 학교생활 가운데 있는 요셉, 마가렛, 그레이스를 당신의 은총으로 보호하시어 온갖 악의 유혹을 물리치고 예수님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선한 자녀가 되게 하소서. 김윤호 니콜라 교우의 사업장 한국양계 티에스를 축복하시고 모든 전염병과 유혹으로부터 지켜주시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귀히 쓰임받는 사업장이 되게 하소서. 김니콜라 교우의 가정이 믿음의 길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빛을 따라가도록 이끌어 주시어 당신께 찬미와 영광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